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전유진, 그녀의 첫사랑은 실패로 끝났지만 이제는 새로운 사랑을 꿈꾸는 강한 여자가 되었다. 내 사랑은 언제나 직진이라며 자신있게 외치는 그녀, 이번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전유진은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에서 이문세의 명곡을 임영웅이 리메이크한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불렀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선택이 단순한 리메이크 노래일 거라 생각했지만 면에는 숨겨진 첫사랑의 이야기가 있었다고 한다. 그녀의 솔직한 고백에 팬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방송 현장은 그야말로 감동과 웃음으로 가득 찼다. 는 풋풋한 첫사랑을 떠올리며 첫사랑을 짝사랑했는데 너무 직진해서 고백했다가 바로 차였다고 고백했다. 너무나 솔직하고 당돌한 그녀의 고백에 팬들은 역시 유진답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웃음을 터뜨렸다. 그녀의 고백은 이게 끝이 아니었다. 전유진은 내가 너 좋아한다라는 한마디에 상대방이 당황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여자친구와 사귀기 시작했다고 고백했다. 그 말을 하면서 씁쓸한 미소를 지었지만 이제는 웃으며 말할 수 있는 그녀의 모습에서 팬들은 그녀의 성장을 느낄 수 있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은 그 첫사랑 남자친구와 새로운 여자친구가 눈앞에서 서로 눈웃음을 주고받던 모습이었다. 전유진은 같이 수업을 들으면서 공부는 안하고 서로 시그널을 주고받는 모습을 봤을 때 진짜 미치는 줄 알았다며 귀여운 분노를 표출했다. 그녀의 이 솔직한 감정 표현은 방송 현장을 폭소로 물들였다. 전유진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우리의 첫사랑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풋풋하고 또 그리운 첫사랑의 기억. 그때 그녀를 위로해준 것은 다름 아닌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였다. 그녀는 임영웅 선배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큰 위로를 받았다. 가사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다며 그 노래 덕분에 이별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 고백했다. 아픔을 딛고 일어선 그녀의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그녀의 진심 어린 말에 많은 이들이 공감과 응원의 박수를 보냈다. 이제는 첫사랑의 아픔을 뒤로하고 다시 사랑을 꿈꾸는 전유진. 그녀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반짝이고 있었다. 그녀는 사랑은 도망가기도 하지만 나는 언제나 직진한다며 다음 사랑도 실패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도전할 것이라는 결의에 찬 말을 남겼다.
팬들은 그녀의 모습에 감동하며 앞으로의 사랑 이야기를 응원하겠다고 약속했다. 진원의 매력적인 목소리가 무대를 가득 채울 때 전유진은 부끄러워하면서도 솔직하게 내 이상형은 노래를 잘하는 남자라며 눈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이 순간 모든 시청자들은 그녀의 직진 본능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다. 눈앞에 있는 사랑을 향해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그녀의 모습에 팬들은 열광했고, 마치 티비 속에서 로맨틱한 드라마 한 장면이 펼쳐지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엠씨 강남은 이를 놓치지 않고 그녀의 마음을 파악하며 유진이가 진원에게 빠진 것 같다. 어머니가 좀 말려주시라며 재치 있게 놀렸다. 하지만 전유진은 그저 얼굴을 붉히며 부끄러워할 뿐 결코 부정하지 않았다. 그녀의 미소와 붉어진 뺨은 모든 걸 말해주었다. 사랑에 빠진 소녀의 얼굴은 거짓을 모른다. 진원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전유진의 눈빛은 여전히 진원을 향해 있었다. 무대 뒤에서 다시 눈을 마주쳤고 그녀는 수없이 인사를 건네며 자신의 설레는 마음을 숨기지 못했다. 그녀의 무한 아이컨택은 그야말로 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손태진은 결국 웃음을 터뜨리며 몇 번이나 인사를 하는 거냐고 장난스럽게 그녀의 행동을 지적했다. 손태진의 웃음소리와 함께 모든 스태프들이 웃음을 터뜨렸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직진 사랑을 막을 수 없었다. 그녀의 사랑은 진정한 직진이다. 사랑 앞에 당당하고 솔직한 그녀의 모습에 팬들은 더욱 열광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전유진은 사랑에도 직진하는 솔직하고 꾸밈없는 매력을 지닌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진원을 향한 그녀의 눈빛, 부끄러워하면서도 계속해서 인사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다. 내 이상형은 노래를 잘하는 남자라고 말하는 그녀의 말 속에는 사랑에 대한 순수함과 솔직함이 담겨 있었다. 내 이상형은 노래를 잘하는 남자라며 수줍게 웃어 보인 전유진, 그녀의 직진연애 성향이 여실히 드러난 순간이었다. 진원의 목소리에 완전히 매료되어 그 자리에서 마음을 빼앗겨버렸다. 모습을 본 엠씨 강남은 유진이가 진원에게 빠진 것 같다. 어머니가 좀 말려주시라며 그녀를 놀리기도 했지만 그녀는 그저 얼굴을 붉히며 부끄러운 미소만 지었다. 하지만 그 부끄러움 속에서도 전유진은 끊임없이 진원을 바라보고 무대가 끝난 뒤에도 계속해서 진원과 아이컨택을 시도하며 반복해서 인사를 나누는 등 그 설렘을 숨기지 못했다.
이를 본 손태진은 몇 번이나 인사를 하는 거냐고 폭소하며 전유진의 행동을 지적했지만 팬들은 그저 둘 사이의 미묘한 분위기에 열광할 뿐이었다. 전유진의 이런 돌직구 직진 사랑 고백은 그녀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채 그녀의 이상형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수없이 나왔던 상황에서 이렇게 확실한 반응을 보인 것은 처음이었기 때문이다. 특히 진원의 매력에 푹 빠진 전유진의 눈빛과 행동은 팬들 사이에서 정말 사랑에 빠진 것 같다는 반응을 이끌어냈다. 또한 전유진의 새로운 사랑 이야기는 그녀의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다. 사랑에 빠진 감정은 아티스트에게 큰 영감을 주기 마련이다. 그녀가 이 사랑의 감정을 음악으로 어떻게 표현할지, 어떤 신곡이 나올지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하고 있다. 그만큼 전유진의 새로운 사랑은 그녀의 음악 커리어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제 팬들은 전유진과 진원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저 단순한 우정일지 아니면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 무엇보다도 그녀가 직접적으로 표현한 설레는 감정과 무대 뒤에서 진원을 향한 그녀의 행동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사랑의 시작처럼 보였다. 전유진, 드디어 그녀가 첫눈에 반했다. 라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동시에 설렘을 안겨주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사랑 이야기에 주목하며 응원을 보내고 있다. 과연 이들이 만들어갈 이야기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사랑에 빠진 전유진의 모습은 과연 어떤 감정을 노래로 담아낼지 팬들은 그저 기다리며 지켜볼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는 단순히 전유진의 연애사가 아니라 그녀의 솔직한 모습과 음악적 영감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팬들은 그저 그녀가 행복하기를 바랄 뿐이다. 전유진의 새로운 사랑이 그녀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